행복. 혼자 걷는 길에는 예쁜 그리움이 있고 둘이 걷는 길에는 사랑이 있지만 셋이 걷는 길에는 우정이 있고 우리가 걷는 길에는 나눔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걷다 보면 어느 길이든 행복하지 않은 길이 없습니다. 그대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오늘도 마음 가는 곳곳마다 꽃길이시기를. 린 마틴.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절친한 것도 아니고 자주 못 만난다고 소원한 것도 아닙니다. 말이 많다고 다정한 것도 아니고 말이 없다고 해서 무심한 것도 아닙니다. 늘 겉보다 속입니다. 사람이 선물이다 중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가 시작이 되네요. 하루의 기쁨이 내일의 기쁨이 되는 행복한 하루 열어가세요.